안녕하세요, 진미농원입니다. 오늘은 어, 약콩 또 쥐눈이콩, 어, 저 서목태 이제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예, 우리가 이제 원래 이름이 이제 서목태인데 하도 이제 이게 에, 약 영양 성분, 인체에 좋은 성분들이 많아서 이제 옛날부터 이제 약콩 그랬죠. 약콩 또 진 눈을 닮았다 해서 또 쥐눈이콩 이제 이런 명으로 쓰는데요. 자, 오늘 이제 그 이 서목태를 진 서목태 쥐눈이콩을 이제 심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먼저 이제 심는 시기는 아, 이제 유월, 유월 중순서부터 어, 칠월 상순까지 이렇게 심죠. 그런데 요 서목태는 이제 에, 이제 감자, 이제 감자 캐고 또 양파 캐고 또 이제 그 마늘 캐고 이제 그 후작으로도 어, 이렇게 어, 이제 재배하는 그런 작물이 돼요. 저 팥도 그렇고. 그런데 이제 에, 이 서목태는 이제 또 좀 더 어, 일찍 심으려고, 일찍 심을 수도 있어요. 오월 중순서부터 심어도 돼요. 저도 이제 오월 중순에도 심어보고 말에 심어보고 유월에 이제 상순에도 심어보고 그랬어요. 그런데 이제 오월 이십일경에 심으면은 이제 그 삼 차 세 번 순치기를 세 번 정도 해줘야 돼요. 어, 그것도 강하게. 예. 그렇게 해야지 이제 그 이 가지도 많이 이, 나오고 또 수량도 많이 나와요. 근데 그대로 나, 이제 하면은 너무 못 자라 가지고 다 쓰러져서 이제 못 먹게 되죠. 그리고 이제, 에, 가장 이제 그 이상적인 그 이 파종 시기는 이제 유월, 예, 중순, 어, 요때 이제 유월 중하순 그때가 이제 되겠어요. 지금 이제 유월 중순인데요. 자, 심는 시기는 이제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심는 요 방법. 음, 심는 방법은 저희는 이제 콩을 이렇게 이제 보통이, 예, 쥐눈이콩도 세 알씩 심어요. 세 개. 세 개씩, 세 개씩이고, 이제 이게, 예, 얘가 이제 오 센티미터거든요. 그래서 자, 오 센티미터 깊이로, 어, 이렇게 파서, 그 다음에 알을, 예, 세 개를 집어넣고, 어, 이렇게. 근데 이제 이, 예, 쥐눈이 콩하고 이제 이 콩 종류는 새들이 상당히 그 좋아하잖아요. 어, 새들이 상당히 좋아해서 그 새 피해를 많이, 많이 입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, 예, 요즘은 트레이 포트에다가 이렇게 많이 이제 그 재비, 저 먼저 이게 파, 그 길러 가지고, 어, 모종을 길러 가지고 그래서 이제 심, 심기도 하죠. 근데 이제 저희는 해년마다 이제 이렇게 저 이 쥐눈이 콩 이 하고 이제 이게 팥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직파를 해요. 직파해도 어 이제 일부 이제 피해가 있는다 하더라도 이제 이, 이 콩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식을 해도 잘 커요. 보면. 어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이렇게 세 알씩 넣고, 어, 보통 이제 두, 두 개에서 세 알 넣으면 되거든요. 어, 두 개, 세 개. 근데 이제 우리 저희는 이제 세 알을 이렇게 세 개, 세 개, 뭐 어떤 때는 네 개도 들어가는데 세 개, 네 개까지도 상관없어요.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제 새 피해를 입었다, 어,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속, 이제 그 본잎이 이제 세 장에서 다섯 장 정도 나왔을 때게, 예, 그때게 이제 이게 솎아주기를 하거든요. 예, 솎아주기를 하는데 이제 두 개에서 어, 세 개 정도 이렇게 두세 개 놔두고 어, 솎음을 해요. 그때 이제 솎은 것을 버리지 않고 이제 그 새 피해나 이제 또 혹시나 이제 그 결주가 된 거, 어, 그런 데다가 이제 보식을 하면 돼요. 근데 보식을 하면은 이 콩은 또 잘 자라요. 예. 옮겨 심기 해도 어, 이 콩은 아주 잘 자라. 그래서 이렇게 솎음해서 만약에 이제 그 결주된데 또 새 피해 입은데 이런 데다가 이제 보식을 해도 된다. 그래서 항상 이 심을 때는 세 개, 뭐 또 때에 따라서 네 개까지도 뭐 해도 뭐 상관은 없는 거죠. 어차피 그 솎아주기를 하니까. 근데 솎아주기를 하나 또 어, 트레이포트에다가 또 기르는 또 수구를 또 이제 하나 뭐 이제 큰 그거 없는 것 같아요. 큰 차이는. 어. 근데 이제 저는 요게 더 편리하니까 이런 방법을 써요. 바로 이제 직파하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예, 저도 이제 처음 이렇게 그 이 쥐눈이콩을 이렇게 재배를 할 때는 이제 이렇게 심고 이제 이, 이 보식할 것을 이렇게 세피아가 있는 거 이제 보식할 때는 이 고랑 있잖아요. 고랑이 있는데 이런데 밑에 이데다가 이렇게 쭉 이제 한 십 미터 정도 이렇게 쭉 아주 베개 심어 놨다가 나중에 이제 이렇게 보식하고 이제 그랬었거든요. 근데 쭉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서너 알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많이 난 데서 솎아가지고, 어, 솎아가지고 이제 보식을 해도 어, 잘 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부러 이제 이렇게 이제 또 따로 이제 그렇게 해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예, 이 또 이 콩 종류는 여름에 이제 자라는 작물이기 때문에 예, 잡초, 어, 잡초가 이제 이게 상당한 그 큰 골칫덩어리죠. 그 저 노래도 콩밭매는 아낙네야 배적삼이 현벽 전농나 이제 그런 노래도 있듯이 이 콩밭을 맬 때게 이제 엄청 좋을, 더울 때게 이제 매게 되잖아요. 콩밭을.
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쭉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 쭉 보면은 이 풀이, 음, 풀이 아주 하나도 안 나게 아주 아주 철저하게 해놨어요. 어. 이제 이 비닐 멀칭하고, 어, 비닐 멀칭을 여기 잡초매트 안에다 푹 집어넣어 가지고, 어, 풀이 아주 아예, 아예 안 나게 그렇게 아주 해놓고 있어요. 그, 그, 이렇게 이제 하니까 풀 걱정을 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이 콩을 재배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어, 이제 밤맬 일이 없고, 그리고 이제 풀 나봐야 이제 이 콩 난데 이 주변에서 조금 나거든요. 그게 조금 난 거는 이제 그, 그, 이 소, 콩이 이제 소금할 때에, 속, 이제 본잎이 이제 세 장에서 다섯 장 정도 나올 때 이제 소금 할 때에, 그때 이제 풀이 만약에 나 있으면은 이제 나봐야 뭐 이 주변에 뭐 얼마나 나겠어요. 몇 개 안 나죠. 그때 이제 싹 한번 이렇게 뽑아주면은, 어, 이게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 손들 일이 없어요. 어. 그래서 이제 조금 수고가 스럽더라도, 어, 이제 이렇게 그 비닐 멀칭을 하고, 비닐 멀칭하고 이제 잡초 매트로 이렇게 싹 깔아버리면은 아주 이제 그 풀 걱정을 하지 전혀 안 해도 된다. 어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제 이게, 에, 싹이 보통이 이제 그 사 일에서 오 일, 어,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지나면은 이게 싹이 아주 예쁘게 나와요. 어. 그때게 이제, 이제 새, 이제 싹이 올라올 때 이제 이 콩에 이제 그 콩나물 그 머리 부분, 그거를 이제 비둘기가 보면은 또 가만히 안 놔주죠. 똑똑 따먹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어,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세 개씩 해 놓은 거, 요거 이제 다가 이제 소금 할 때에, 예, 소금을 해서 버리지 않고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보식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게 쭉 해보면은 뭐 이제 하나에서 일곱, 여덟 개까지도 이제 계지 이렇게 쭉 이제 다 해본 거예요. 해보면은 이제 세 개, 두 개, 세 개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. 두, 두 개, 세 개. 그래서 세 개씩을 이렇게 놓고, 어, 두 개만 그 보식할 일이 있으면은 두 개 나놓고 재배를 하고, 보식할 일이 없으면 그냥 세 개 그냥 키우는 거예요. 어. 자, 이렇게 세 개씩 놓고, 세 개 나오면 혹여나 이제 보식할 일이 있으면은 하나씩 빼서 보식하고, 보식할 일이 없으면은 세 개 다 길러도 된다. 자, 오늘은 또 쥐눈이콩 요거 심으면서요. 어, 혹여나 이제 또 쥐눈이콩을 어, 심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렇게 영상을 보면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
자, 오늘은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